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의 적토마징입니다. 저는 지금 포항에 있는 그 포항 죽장 가는 그 곳에 보면은 이게 무학사라는 그 사찰에 와 있습니다. 이곳이 그 산정기도 좋고요. 그 아담하고 우리 그 서민의 그 삶을 애환을 달래주는 그런 고즈넉한 그 사찰이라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자, 그럼 이곳 무학사 사찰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 사찰에는 이렇게 이게 그 조각을 보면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보면은. 근데 다른 데를 가보면은 이렇게 약사, 보통 약사전인데 이곳은 그 약사 보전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 이곳도 안타깝게도 지금 문이 잠겨 있습니다. 법당 안에 들어가 보지도 못하겠겠네요. 자, 이곳 역시도 보면은 이렇게 암벽에 둘러싸여서 굉장히 사찰이 굉장히 기가 셉니다. 이렇게 바위에 이렇게 탁 접해 가지고 보면은 이곳은 약사전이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자, 우리 그 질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이렇게 힘들게 그 병마와 싸우시는 분들 위해서 이렇게 약사 보전 제가 한번 우리 시청자님들 위해서 새해 첫날 이렇게 지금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야, 이곳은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산세가 바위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자, 이 바위 바로 아래에 이렇게 약사전 암자가 이렇게 세워져 있고요. 그 기운이 느껴질 만큼 대단합니다. 자, 이곳은 용왕전입니다. 용왕전. 용왕각인데 여기도 바로 바위 아래에 이렇게 용왕각 암자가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용왕각과 약사전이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자, 산세가 참 좋습니다. 주위를 살펴보면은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고요. 자, 저 멀리 우리 그 구독자님, 포항에 사시는 구독자 그 박혜열님께서 사모님하고 이렇게 두 분 같이 와 이렇게 동행해 주셨습니다. 자, 새해 첫날을 맞이하여 이렇게 그 포항 그 무학사란 사찰에 이렇게 우리 다 같이 구독자 시청자님들 위해서 이렇게 한 해 무병장수를 발언하고요. 그 다음에 건강 발언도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왔습니다.
자, 베일이 쌓인 이 무학사 그 약사 보전과 용왕각 산세가 좀 요렇습니다. 자, 이 바위 바로 아래에 이렇게 세워져 있는 이 약사전과 용왕각이 참 뭉치스럽습니다. 나무 약사 여래불, 나무 약사 여래불, 나무 동방만을 세계 12상원 약사 유래 광여래불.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그 여기 지금 여기 음료수로 마시고 있는 이 물이 지금 얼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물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자, 꽝꽝 얼었습니다. 간밤에 날씨가 얼마나 추웠던지 이 물이 다 얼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곳 그 포항 무학사라는 사찰이 이렇습니다. 지형이 학이 춤을 추는 형국이라 하여 춤출무자와 학학자, 절사자로 이름을 하였다고 합니다. 또는 없을무자와 배울학자, 절사자로 배움이 없는 간화선에서 화두를 참고하듯이 모든 아름아리가 끊어진 다리이고요. 그렇게 청정한 수행도랑입니다. 풍수적으로 산, 면봉산과 보현산과 물의 조화와 여러 조건으로 영험한 기도처이자 지속적으로 맑고 깨끗한 생태공원을 이루는 그런 자연치유 도랑이자 명당이라고 합니다. 창건 이전부터 많은 사람들의 영험한 기도처였으며 모든 중생들의 병과 병고액난과 빈궁의 고통에서 구제하시는 약사여래 부처님의 상주도랑입니다. 물질만능의 혼탁한 현실을 살아가는 지금 우리들은 몸과 마음의 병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많은 병들이 새로 생겨나고 급격히 전파되기도 하는 이러한 시기에 무학사는 약사여래 부처님의 대원력을 바탕으로 약사여래 부처님의 조성과 봉안 기도를 끊임없이 봉행함으로써 동방만을 세계 12상원 약사유리광여래 부처님의 기도도랑이자 대가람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자, 무학사의 연역이 이렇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새해 첫날 새롭게 이렇게 걸음한 이곳이 지금 현재 그 우리 국민들이 많이 싸우고 힘들고 싸우고 있는 지금 모든 병마와 그 이겨내기 위해서 제가 새해 첫 걸음인 이렇게 약사여래 이렇게 기도 도랑에 왔습니다.
자, 산세 좋은 이곳 그 포항 죽장 그 무학사 약사여래 기도도량에 자, 같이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저 멀리 보이는 저 바위 암자 밑에가 저렇게 조금 전에 보고 온 약사보전과 용왕각입니다. 저 약사전과 저 뒤로 보면은 저 깎아지는 절벽들이 저렇게 산시의 그 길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곳은 독성각입니다. 자, 독성각 그 안에 내부 모습입니다. 야, 이곳 무학사 경내 안에는 이렇게 소나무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지금 새파랗게 맑은 그런 청아한 하늘 아래 이렇게 소나무가 곱게 쭉 뻗어 있습니다. 자, 이곳은 산신각입니다. 자, 이거 무학사 산신각도 보면은 산의 기운 따라서 이렇게 아주 절벽 아래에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자, 이곳 무학사에 있는 자, 산신각입니다. 자, 산신 할아버지 2022년 새해 임인년입니다. 우리 그 적토마징을 사랑하시는 구독자, 시청자님들 그 뜻한 바 다 소원 이루어 주시길 기원드리고요. 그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 다 이렇게 건강 발언 드립니다. 특히나 건강으로 힘드신 그 우리 그 흥호 누님 특히 그 건강 발언 꼭 해주시고 건강 쾌차하시길 하루빨리 소원드립니다. 자, 삼존불입니다.
자, 이곳은 무학사 대웅전입니다. 지금 아침 이 시간에 지금 법당 안에서 스님의 지금 목탁치고 하시는 모습을 지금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약사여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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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관세음보살. 자, 이곳 사찰 그 무학사 경내는 이렇게 기와를 이렇게 담장처럼 이렇게 울타리를 쳐놓고 이렇게 이쁘게 쳐놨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자, 잘들 보셨습니까? 자, 이곳은 경상북도 포항에 있는 죽장 하고도 그 무학사입니다. 자, 우리 질병을 다스리는 약사 여래님 이렇게 그 직접 그 기도 도량입니다. 이곳에는 그 많은 분들이 뭐 질병이 있다거나 몸이 안 좋으신 분들 와서 기도해서 이렇게 효험을 본다는 그런 무학사 기도 도량입니다. 자, 이 무학사 경내를 여기저기 돌아봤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무학사 경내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바위에 부처손이 저렇게 많이 지금 붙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자, 부처님의 뜻이겠지요.